닭들의 제왕 수탉. 농장에 사는 암탉과 매일 사랑을 나눕니다.
20마리하고 다 해요. 매일. 매일이에요, 매일.
매일 알을 낳아야 한다는 압박도, 알을 잘 낳지 못하면 죽어야 한다는 두려움도 이곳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교배하고 애정 표현도 합니다.
닭뿐만 아니고 거위도 그렇고 조류들, 심지어는 다른 동물도 마찬가지인데 상대방의 얼굴을 정확하게 알아요. 얘는 내가 좋아하는 애, 얘는 내가 싫어하는 애, 그 구분해서 행동도 하기도 하고.
녀석이 뭔가를 찾는데요. 신호가 왔나 봅니다. 기계적인 생산이 아닌 알 낳을 장소를 스스로 찾습니다. 여러 동물들이 함께 자연의 섭리대로 사는 동물 농장.
반려동물까지는 아닐지 모르지만 뭐지? 가축은 아니에요, 저한테. 같이 여기 농장에서 같이 생활하는 그냥 가족 같은 그런 관계죠, 뭐.
거위는 식탐이 아주 많은 동물입니다.
조금 얘기해도 밥 먹자 그러면 얘들 꽉 끓이던데 한번 보여줄까? 밥 먹자!
물놀이를 하다가도 밥 먹자는 말에 바로 반응합니다. 그런데 닭들의 먹이를 노린 거위들. 덩치에 밀려 자주 뺏기지만 걱정 없습니다. 닭들에게는 타이가 있습니다. 타이는 거위를 쫓는 겁없는 녀석입니다. 언제나 거위의 행동을 지켜보는 타이. 처음엔 소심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거위에 맞서기 시작했고 승자의 완장처럼 발목에 타이를 차게 됐죠.
넓은 농장을 뛰어다니며 풀숲에서 벌레를 쪼아먹고 흙목욕을 하며 자유롭게 사는 녀석들.
이제 계란 수거할 시간인데 계란 수거하는 거 보여줄까요? 몇 개 안 돼요. 요즘은 날씨가 더워가지고 보통 한 13개, 14개 낳는데 요즘은 한 8개, 7개, 8개 이렇게 놓더라고요, 보면. 우선 날씨가 더워서 요즘은 잘 안 놓네. 저 뒤에 또 있어요.
닭들에게는 행복과 자유. 남자는 녀석들에게 달걀을 선물 받습니다.
이렇게. 요즘은 알을 별로 안 놔요. 이렇게 8개 낳나?